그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원시적 불능은 무효라고 그랬어요. 그죠? 특히 원시적 객관적 불능. 누가 보더라도 불능이라면 원시적 객관적 불능은 무효라고 했고요. 자, 다음에 이제 후발적 불능이 나오죠. 후발적 불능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성립 당시에는 가능했어요. 성립 이후에 불가능이 됐다. 성립 이후다. 이 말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성립 이후, 후. 계약 성립 이후. 후자가 들어가면 무슨 불능? 후발적 불능. 아시겠습니까? 그리고 후발적 불능은 성립 이후에 불가능해진 것을 후발적 불능이라고 하는데, 이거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럼 후발적 불능은 무효가 아닙니다. 유효예요. 무효가 아니에요. 그래서 아까 그랬잖아요. 원시적 불능은 무효이지만 후발적 불능은 무효가 아니라요. 그 불능이 왜 불능이 되었느냐? 채무자의 귀책사유 여부에 따라서 채무자의 귀책사유, 귀책사유가 뭐예요? 책임질 만한 사유가 있느냐 없느냐. 귀책사유 유무에 따라서 귀책사유가 있을 때는, 채무자에게 귀책사유가 있을 때는 뭐가 된다? 이행불능이 된다. 이행불능. 뭐가 된다? 채무불이행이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채무자에게 귀책사유에 있는 후발적 불능은 이행불능이 되는 것이다. 여기서 채무자라니까 이해가 안 가시죠? 그리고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서 채무자는 누구를 의미한다? 지금 불능을 갖고 따지는 거니까 목적물의 인도 의무자를 갖고 따지는 거예요. 목적물의 인도 의무자. 자, 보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갑과 을 사이에 우리가 가령 예를 들어서 이 건물에 대해서 매매계약을 체결했대요. 그 매도인이 있고 매수인이 있잖아요. 그러면 보세요. 채무자라는 말은요. 매매라면 매매 대금에 대해서는 누가 채무자예요? 매매 대금에 대해서는. 매수인이 책임자, 채무자잖아요. 대금에 대해서는. 목적물에 대해서는 누가 채무자예요? 매도인이 채무자잖아요. 아시겠습니까? 그렇게 이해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이거 안 켜도 되잖아요. 그죠? 자, 괜히 저만 집중하시면 돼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 이렇게 매매의 경우 매도인과 매수인이 있었을 때 목적물에 대해서는 매도인이 채무자. 지금 불능을 논하는 거니까 매도인에게 뭐가 있다? 책임질 만한 사유가 있는 불능이었다. 이들은 뭐가 된다? 이행불능, 채무불이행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에요? 전에 법무사 시험에서는 매도인이 집을 팔아먹기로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만취 상태의 집에 귀가를 해서 난로를 걷어차서 불이 났대요.
그럼 이건 뭐예요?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죠. 이런 경우 무슨 불능? 이행불능이다 이 말이에요. 또는 채무자가 뭘 했다? 우리가 이중매매를 했다. 이런 경우도 이중매매를 하고 등기까지 넘겨줬다. 이런 경우도 무슨 불능? 이행불능이잖아요. 난로를 걷었잖아. 불이 난 것도 이행불능이고, 가령 갑과 을 사이에 매매계약을 체결해놓고 병이 돈 더 준다니까 병한테 팔아먹고 등기까지 넘겨줬다면 물건을 하는데 얘한테는 이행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런 경우는 무슨 불능? 이행불능이라고 해요. 그럼 부동산의 이중매매는? 부동산의 이중매매는 유효입니까? 무효입니까? 부동산의 이중매매는 유효예요? 무효예요? 유효예요, 유효. 아, 매매야 계약이니까 어떤 계약이든 유효하죠. 그래서 다만 얘한테 이행해주고 등기까지 넘겨줬다면 다시는 얘한테는 이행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이런 경우를 뭐라고 한다? 이행불능이라고 한다. 다시는 이행할 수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이때 이 경우 보세요. 이행불능이 되면 이때 매수는 가만히 있습니까? 이행불능을 이유로 뭘 할 수 있어요? 계약을 해제하고 뭘 할 수 있다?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후발적 불능은 무효가 되는 게 아니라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에 있는 후발적 불능은 이행불능, 채무불이행의 문제로서 상대방은 계약을 해지하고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것이다. 아시겠죠? 근데 이때 손해배상은 뭐까지 손해배상 청구할 수 있는 줄 아십니까? 이때는 이행이익까지. 제대로 이행되었더라면 얻어질 수 있었던 이익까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나중에 계약법 시간에 가서 더 자세히 진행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요게 어렵습니다. 이번에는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없을 때예요. 채무자에게 잘못이 없어요. 그래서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없을 때는 이때는 무슨 문제? 위험부담의 문제가 된대요. 위험부담. 아시겠습니까? 그럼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없다는 게 뭐예요? 자, 보세요. 갑과 을 사이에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있잖아요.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이웃집의 화재로 불이 났대요. 아니면 제삼자 병의 방화로 화재가 났더라. 그럼 매도인에게는 잘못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제삼자의 귀책 사유나 이웃의 화재나 또는 매매의 목적물을 매입했는데 토지 수용에 들어갔거나 이럴 수도 있겠죠. 그죠? 어, 그래서 채무자에게는 잘못 없이 아무런 귀책 사유 없이 이행이 불가능하게 되었대요. 이때는 위험부담의 문제가 된대요. 아시겠습니까? 그 위험부담은 무슨 뜻이냐면 위험은 누가 부담하느냐 그 소리예요. 이행하지 못하게 된 위험은 누가 부담하느냐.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슨 위험? 대가, 그 목적물 파는 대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 보세요. 일억에 팔고 사기로 매매계약 체결했는데 보상금이 팔천이 나왔대요. 토지 수용에 들어가서 불능이 되는 바람에. 아, 일억에 팔았는데 보상금이 팔천이 나왔다면 그 이천만 원의 손해는 누가 감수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아니면 제삼자가 방화를 저질렀다. 이행할 수 없게 되었더라면 이때는 이 불타버린 손해는 누가 감수할 것이냐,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민법은 그 불타버린, 자, 우리가 그 위험, 불능으로 인한 위험은 누가 부담하느냐? 우리 민법의 원칙, 무슨 주의? 채무자주의. 채무자가 위험을 부담한다는 게 우리 민법의 원칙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채무자 위험 부담주의예요. 여기서 채무자는 누구라고요? 아까? 목적물의 인도 의무자. 매매라면 누구? 매도인이 위험을 부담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잘 보세요. 채무자 위험부담주의가 되면, 자, 어떤 효과가 발생하냐면 쌍방은 채무를 면한다. 쌍방은 채무를 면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은 매도인도 계약의 내용에 따라서 목적물을 인도할 의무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불타 없어졌으니까. 근데 우리 저 칠 회 자격시험 때는 뭐라고도 출제가 된 줄 아세요? 건물을 팔고 사기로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제삼자의 방화에 의해서 불타버렸다. 다음 중 옳은 것을 골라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랬더니 건물을 다시 지어 인도할 의무가 있다. 정신 나간 소리죠. <laughs> 이거 언제 다시 지어요? 이때 이 경우는 목적물 인도 의무자가 뭐예요? 위험을 부담합니다. 그래서 쌍방은 채무를 면한다는 것은 매도인도 목적물 인도 의무를 면하고 매수인도 매매대금 줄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서로 주고받을 의무를 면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쌍방은 채무를 면해요. 근데 이미 받은 급부는 어찌할 것이냐? 이미 받은 급부는. 이미 받은 급부라는 건 뭐예요? 만약 매도인이 매수인으로부터 계약금이나 중도금을 받은 게 있다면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계약금, 중도금 받은 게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생각에는. 건물은 제삼자의 방화에 의해서 불타 없어졌고 너도 그거는 손해봐라. 그렇게 하고 맙니까? 아니죠. 이미 받은 급부는 뭘로? 부당이득으로 반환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계약금, 중도금 돌려줘야 돼요. 왜? 목적물을 반환할 수 없으니까. 아시겠습니까? 인도할 수 없으니까. 부당이득으로 반환하는데 그 계약금, 중도금은 부당이득으로 반환하는데 이자는 가산한다, 안 한다? 안 하죠. 왜? 얘가 잘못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자는 가산할 의무가 없습니다. 그리고 쌍방은 채무를 면하고 이미 받은 건 돌려주고, 그러면 방화를 저지른 제삼자에게, 방화를 저지른 제삼자, 제 목소리가 자꾸 커지는 이유를 아십니까? 제가 기운이 넘쳐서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오후 강의가 이게 문제라니까요. 그죠? 아, 왜 이렇게 눈꺼풀이 무거울까? 자, 그래서 이렇게 계약, 자, 이러면 쌍방은 채무를 면한다고 그랬죠. 그죠? 그리고 목적물 인도 면하고 주고받은 돈이 있으면 돌려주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방화를 저지른 제삼자가 있다면 제삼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해 보지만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의 위험은 누가 부담한다? 채무자가 부담한다. 아시겠습니까? 이걸 무슨 주의? 채무자 위험부담주의라고 그래요. 아시겠죠? 채무자 위험부담주의라는 말 잘 이해하셔야 돼요. 근데 우리 민법 예외에는 무슨 주의가 적용되는 경우가 있다? 채권자주의가 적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어떤 경우 채권자주의가 적용되느냐? 채권자에게 귀책사유가 있거나, 자 보세요. 채권자에게 아주 이거 단골로 출제되는 문제입니다. 위험부담 아시겠습니까? 저 계약법에 또 나오는데 채권자주의가 되면 이때는 어떤 경우 채권자에게 귀책사유가 있거나, 그죠? 채권자에게 책임질 만한 사유가 있거나 채권자가 뭐에 빠졌다? 수령지체에 빠졌다라면 채권자가 위험을 부담하더라. 이런 소리예요. 아시겠습니까? 즉 무슨 말씀이냐면 이런 뜻이죠. 보세요. 갑과 을 사이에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십이월 오일 날 팔구사기로 매매계약을 체결했대요. 이사가고 나오고 그러기로 했대요. 그런데 이때 채권자는, 여기서 말하는 채권자는 뭐예요? 목적물에 대한 채권자니까 누구죠? 매수인. 매수인이 위험을 부담하는 경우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경우냐? 채권자에게 귀책사유가 있다는 건 왜 우리 그런 경우 있죠. 이 집이 빈집이다 보니까 키 좀 줘. 내가 이사 가기 전에 도배 좀 해갖고 장판 좀 다시 하고 이렇게 손 좀 보고 이사 갈 테니까 잔금은 안 받은 상태에서 얘가 키를 줬대요. 키를 줬더니 얘가 키 받아갖고 사람들한테, 인부들한테 일을 시켰는데 인부들의 부주의에 의해서 불이 났대요. 그럼 채권자에게 뭐가 있어요? 귀책사유가 있잖아요. 이럴 경우는 채권자가 그 손실, 위험을 부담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또는 채권자가 뭐에 빠졌다? 수령지체에 빠졌다. 수령지체에 빠졌다는 건 매도인은 십이월 오일 날 약속대로 이사를 나갔대요. 이사를 나갔는데 얘가 이사를 안 들어왔대요. 아시겠습니까? 뭐에 빠졌다? 수령지체에 빠졌다. 그래서 십이월 육일, 칠일 날 뭐 지사정에 의해서 이사를 안 나가다 보니까 십이월 칠일 날 동네 불량 청소년들이 야, 이 집 이사 가는 걸 봤는데 누가 아직 이사 안 들어왔어? 빈집이야? 그리고 그 집 들어가갖고 본드 마시고 부탄가스 마시다가 불났대요. 그럼 누가 위험을 부담한다? 매수인이 위험을 부담한다. 아시겠습니까? 수령지체에 빠졌거나 귀책사유가 있을 때는. 그럼 준다는 매매대금 줘야 된다, 말아야 된다? 줘야 되죠. 주고, 줘야 되고, 불타버린 손해는 누가 감수한다? 채권자가 감수한다. 아시겠죠? 그런 내용이에요. 이게 위험부담에 대한 우리 민법의 태도입니다. 자, 그러면 목적의 가능 다시 한번 정리해 봅니다. 우리는 일단 성립된 법률가 완전히 유효하게 효력을 발생하기 위해서는 목적은 뭐예요? 강제 집행할 수 있을 정도로 확정지을 수 있어야 되고, 그죠? 목적은 우리가 실현 가능해야 돼요. 그죠? 죽은 사람을 살리겠다가 유효할 리가 있겠습니까? 가능해야 된다. 언제까지만? 이행기까지만 가능하면 된다. 근데 목적이 불가능하다고 해서 전부 무효가 되는 것은 아니고 목적의 불능은 원시적 불능, 애당초 성립 당시부터 불가능한 경우가 있고 성립 당시에는 가능했는데 성립 이후에 불가능한 경우가 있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원시적 불능은 무효이지만 후발적 불능은 뭐예요? 무효가 아니라 그 목적물의 인도 의무자, 즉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행불능, 위험부담의 문제가 생긴다. 그렇죠? 그렇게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후발적 불능과 관련이 있는 게 또 뭐가 있는 줄 아십니까? 그 다음 중 후발적 불능과 관련이 없는 것은 아주 단답형의 문제로 출제가 되기도 했어요. 그럼 계약 체결상의 과실은 후발적 불능이에요? 원시적 불능? 원시적 불능이죠. 우리가 담보 책임 그러면 후발적 불능이에요? 원시적 불능이에요? 원시적 불능이죠. 아시겠습니까? 그럼 후발적 불능과 관련이 있는 건 뭐죠? 아까 이행불능, 위험부담, 또 사정 변경의 원칙이나 사정 변경의 원칙이나 그런 거면 우리가 뭐예요? 대상청구권, 이런 것들은 후발적 불능을 둘러싼 문제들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아시겠습니까? 후발적 불능을 둘러싼 문제들이에요. 거기 써있죠? 그죠? 거기 보시면 자, 사정 변경이나 대상청구권이라는 건 뭐냐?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사정 변경의 원칙이 뭐죠? 우리 민법 공부하시면 사정 변경의 원칙이란 말이 종종 나와요. 예를 들어서 가령 여의도에서 오피스텔을 건설 중인, 건축 중인 건설회사의 사장이 말이에요. 야, 내가 지금 여의도에서 오피스텔을 짓고 있는데 완공이 되면 너한테 이십 평짜리 하나 줄게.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분양에 실패하는 바람에 시공권이 다른 사람한테 넘어갔다라면, 그죠? 사정이 변경됐다라면 줘야 돼요, 말아야 돼요? 줘야 됩니까? 아니죠. 그 채무불이행 책임을 물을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게 사정 변경의 원칙의 문제입니다. 다음에요. 대상청구권이라는 게 뭐냐? 대상청구권이라는 것은 요건 어디에서 나오냐면요. 대표적으로 우리 저 물권법 가면 취득시효편에 가서 나와요. 취득시효편에. 그럼 대상청구권이라는 건 뭐냐면요. 이런 경우예요. 자, 보세요. 갑의 땅을 을이라는 사람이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이 땅은 내 땅이다. 소유의 의사를 가지고 평온하고 공연하게 이십 년 동안 점유를 계속함으로써 우리 민법상 뭐가 완성됐다? 취득시효가 완성이 됐대요. 근데 주의할 점은요. 취득시효가 완성됐다는 사실만으로는 소유권 취득하는 것이다 아니다. 아니에요. 뭐를 갖춰야? 부동산에면 등기를 갖춰야 돼요. 등기. 아시겠습니까? 근데 등기를 갖춰야 되기 때문에 취득시효가 완성됐다는 사실만은 등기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을 뿐이지 등기를 갖춰야만 자, 비로소 소유권을 취득하는 거란 말이에요. 등기 청구권만 취득할 뿐입니다. 근데 문제는 말이죠. 취득시효가 완성됐는데 아직 등기를 갖추기 전에 이 땅이 공익사업으로 해서 토지 수용에 들어가서 이행불능이 되고 말았다. 더 이상 시효 완성을 이루어 소유권을 가져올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럼 이때 여러분 아시겠지만 토지 수용이라는 건 뭐를 전제로 해서 수용이 이루어져요? 보상을 전제로 하잖아요. 보상을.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대법원 판례에 의할 것 같으면 내가 이 땅에 취득시효가 완성됐으니까 보상금은 내가 받아가야 된다. 토지 소유자를 대신해서 청구할 수 있느냐. 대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 이런 문제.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대법원의 판례는 대상 청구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토지 수용에 들어가기 전에 토지 소유자에게 나는 네 땅의 취득시효가 완성됐다는 사실에 대해서 권리를 행사했어야 돼. 아시겠습니까? 권리를 행사하지 않았다면 대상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대상 청구권도 뭐를 둘러싸는 문제다? 후발적 불능을 둘러싸는 문제다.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라 그런 뜻입니다. 그죠? 어떤 개념인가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그럼 거기 단원 정리가 나와 있죠. 그죠? 단원 정리 한번 살펴보자고요. 이런 식으로 출제가 되는 거예요. 일 번 목적이 불능인 법률행위는 성립할 수 없다. 오엑스, X입니다. 왜 X일까요? 아까 목적의 가능은 성립요건이에요? 유효요건이에요? 목적의 가능은 유효요건이죠. 그죠? 뭐만 있어도 성립이 돼요. 성립은 우리는 말이죠. 저 하늘에 별을 따다 주겠다도 성립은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왜? 뭐만 있어도 성립되니까 당사자 의사 없이 목적만 있어도 성립이 되니까. 근데 별 따다 주겠다는 건 불가능하니까 무효이다 그래야지. 우리가 말대로 목적이 불능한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이래야지 성립할 수 없다가 아닙니다. 성립요건이 아니라 목적에 가능한 무슨 요건? 유효요건이에요. 이 번 잘 보세요. 이것도 많이 나왔던 지문이죠. 법률행위가 유효하기 위해서는 성립 당시는 물론 성립 이후에도 가능하여야 한다. 자, 밑줄. 성립 이후에도. 그게 틀린 거죠. 우리는 성립 이후에 불가능하다. 무슨 불능? 후발적 불능이잖아요. 원시적 불능은 무효이지만 후발적 불능은 무효예요? 유효예요? 유효하죠. 이행불능, 위험부담의 문제가 생기는 것이지 무효가 아니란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성립 이후에까지, 성립 당시만 가능하면 유효해요. 성립 당시에만 가능하면. 성립 이후에 불가능한 것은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행불능, 위험부담의 문제가 생길 뿐이지 무효가 되는 게 아니다. 그 소리입니다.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세 번째 보세요. 법률행위 성립 후, 문장 읽어나갈 때 성립 후, 후자 동그라미. 조건 성취 전에 불능이 된 법률행위는 무효이다. 오엑스, X입니다. 왜? 성립 후 조건 성취 전에 불능이 됐다. 이건 원시적 불능, 후발적 불능. 후발적 불능이잖아요. 그죠? 후자가 들어갔으니까 후발적 불능이다. 우리는 법률행위 성립 후 조건 성취 전에 불능이 됐다는 건 뭐냐면, 야, 네가 시험에 합격하면 자동차를 주겠다. 이게 조건이잖아요. 조건부 권리잖아요. 근데 자동차가 시험 합격자 발표가 나기도 전에 불타버렸대요. 아시겠습니까? 그럼 이건 그게 왜 불탔는지 채무자에게 귀책 사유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이행불능 위험부담의 문제가 되는 것이지 이거는 무효의 문제다 아니다. 아니죠. 아시겠습니까? 후자가 들어갔으니까 후발적 불능이다 이 말이에요. 다음에요. 과학의 발달로 불능의 범위가 점점 축소되고 있다. 맞는 말 틀린 말 맞잖아요. 우리는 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아까 그랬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안 되는 것도 지금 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점점 가능해지고 있잖아요. 실현이 가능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불능의 범위가 점점 축소되고 있다. 맞는 말이죠. 다음 다섯 번째 말도 이해하세요. 선택채권은 불능으로 특정된다. 이런 말 나와 있어요. 선택채권이 뭔 줄 아십니까? 에어컨을 주든지 냉장고를 주겠다. 이걸 선택채권 그래요. 에어컨을 주든지 냉장고를 주겠다. 근데 에어컨이 불가능하다. 그럼 어떻게 돼요? 선택할 여지 없이 특정된다는 말은 하나로 정해진다 그 소리예요. 아시겠, 아시겠습니까? 맞는 말이에요. 선택채권은 불능으로 특정된다는 것은 에어컨을 주든지 냉장고를 주겠다 해서 에어컨이 불가능해지면 뭘로? 선택의 여지 없이 냉장고로 정해진다. 그런 얘기니까 맞는 말이죠. 다음이요. 불가항력으로 인한 손해를 당사자 어느 일방에게만 부담시키는 계약은 공정성을 결여함으로 무효이다. 또 하나는 계약자의 원칙상 유효하다. 둘 중 하나로 그렇게 자주 나오는 지문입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어떤 게 맞을 것 같아요? 공정성을 결여함으로 무효이다는 틀렸어요. 뭐? 계약자의 원칙상 유효하다. 이래야 맞습니다. 잘 이해하셔야 돼요. 거기다가 뭐라고 써놓으시면 육 번에 육 번 이렇게 이걸 위험부담의 문제다. 이렇게 써놓으세요. 이해하기 쉽게. 자, 보세요. 우리 민법 위험부담은 원칙은 무슨 주의? 채무자주의. 예외 무슨 주의? 채권자주의예요. 그럼 불가항력으로 인한 손해를 계약 당사자 어느 일방에게만 부담시키라는 약정은 계약자의 원칙상 유효예요. 무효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가령 제주상해하고 서울에 있는 청과물 도매상이요. 제주상해에서 수확한 밀감을 뭐 몇십 톤을 우리가 말대로 사들이는 계약을 체결했대요. 밀감에 대한 계약을. 그럼 밀감에 대한 계약을 체결하면서 막 서울에 있는 청과도매상이 값을 깎으니까 야, 나는 그렇게는 못 판다. 심지어 운송 도중 잘못됐을 때는 자꾸 크레임 걸고 문제가, 문제를 일으킬 텐데 나는 그 가격에는 못 판다 그랬더니 그럼 위험은 뭐예요? 자, 보세요. 이걸 서울에 있는 청과도매상에게 우리가 말대로 인도하기 위해서 배에다가 실어놨는데 폭풍으로 인해서 배가 출항을 못했대요. 그래서 선적해놓은 밀감이 막 변질되었더라면 우리 민법의 원칙은 목적물 인도 전의 손해는 누가 감수한다? 매도인이 감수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거는 이때 당사자의 합의에 의해서 야, 그건 내 팔자 소관이니까 그렇게만 해줘. 변질된 건 내가 다 책임지겠다. 그런다면 누가 위험을 부담해? 채권자가 위험을 부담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불가항력으로 인한 손해를 계약 당사 어느 일방에게만 부담시키려 하는 약정도 계약자의 원칙상 뭐하다? 유효하다 이 말이에요. 무효가 아니에요. 아시겠습니까? 이건 뭐에 관한 내용이다? 위험 부담에 관한 내용이다. 아주 자주 나오는 지문이라는 걸 꼭 염두에 두셔야 돼요. 아시겠습니까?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목적의 가능, 목적의 확정에 대해서 살펴보셨고요. 잠시 쉬었다가 목적의 적법과 목적의 사회적 타당성 마저 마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 그죠?